죽이자. 쟤도 죽일 수 있다. 얘 죽이고 이거 파밍하자. 잠깐만. 근접무기? 투척, 아, 투척무기. 뛰어가면 답 없는데. 차 타야 되는데 무조건. 약 상태가 좋기 때문에 좀 돌아서 가겠습니다. 어렵게. 아, 비행기 동선 찍어 놓을걸. 삼 창 저 위에 올라가지는 안, 안 올라가지잖아. 아. 북캠이라고? 아, 이거 안 돼. 시가전에서 어떻게 하냐. 아, 뭔가 있는 척을 해야 되는데. 잠깐만. 근처에 오면 이거를 쓰진 않고 총소리만 낼게요. 집에 들어오면. 최소한 그래도 총, 나 사이가다 이런 건 알려줘야지 뭔가 삐댈 수 있지. 자, 불필요한 킬은 하지 마라. 정말 해야 할 때 해야 된다, 감자. 아, 저 화염병 먹고 싶다. 일 층에 투척 같은 거 남아있는지 좀 보고 와야겠다.
Nope.
아, 왔다. 여기 계단에 걸쳐있나? 아, 그렇네. 감자 날라오겠는데? 와우! 아, 쟤, 쟤는 죽여야 되지 않냐? 사 초. 쟤 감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거 아닌데.
Nope. 이런 씨. 아, 아 욕심 아니었어요. 뭐 감자 이때쯤이면 무조건 들고 있어야 되는데 어, 파밍하는 게 맞았어. 리드샷만 당하지 말자. 아, 사람. 어느 바위였지? 어느 바위였지? 어느 바위였지? 나 여기서 봤으니까 저 바위인가? 꼴 좋다 이 새끼야! 내가 이겼지. 내 시체를 보고 얼탱이가 없었을 거야. 어이? 총알도 없고. 아이 뭐야 이거. 오, 약은 맞네. 팡. 꼴 좋다 이 새끼야. 이거도 이쁘지 않나? 만안경 장착했고요. 집 좀 보? 감자 두 개. 집 좀 보 해야 되나? 치코리타 해야 되나? 배 들어온다. 여기다 올리겠지? 얘 죽이는 거 한번 노려볼까? 집으로 들어갔냐? 따개비를 갔냐? 어땠냐? 집으로 간다. 그냥 바로 붙이자. 안돼. 죽었다. 어디 총소리였지? 바로 앞집인가? 나이스! 뭐 터지나? 뭐 터지나? 뭐 터지나? 이렇게.
이거지. 일단 투척이 늘어났고 아주 좋고. 엘케이 뭐하면 돼? Yeah, say something. 안돼! 아니, 저거를 저렇게 푸시한다고? 보급 먹으러 가나? 얘는 괘씸해서 죽여야 돼. 와, 저 너무 먹고 싶다 진짜. 시작됐다. 나의 존버는 시작됐다. 가자 가자. 저 때문에 빨리 들어가는 게 낫겠다. 제발. 여, 내가 봤을 때 여기 이쪽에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겠지? 얘가 여기 있는데 안 쏘니까는 여기랑 이렇게 있을 것 같아. 와, 내 뒤에 있어. 나 쏜 거야? 아, 아니다. 위에 쏜 거다. 오케이. 얘가 여기 있음으로 인해서 이쪽에는 얘 혼자 있다는 의심을 어, 추리를 받게 되겠지? 야, 그냥 와! 수류탄 날라온단 말이야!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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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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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죽든가 죽여준다면? 얘 엎드렸다. 어, 얘 죽일 수 있는데, 내가? 둘 다 죽일 수 있는데? 어, 얘 죽으면, 얘 죽으면, 얘 죽으면 대박인데. 아, 죽이자. 쟤도 죽일 수 있다. 얘 죽이고, 이거 파밍하자.
나이스! 찾아!